모든 사람에겐 자신만의 삶이 있다. 누구는 레스토랑 알바생, 누구는 목사,
항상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또 누구는
박 사장이 보냈어.
수많은 스트리머들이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가는 지티에이 요양타운. 때로는 즐거운 일도 있지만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어쩔 땐 눈물 나는 희노애락을 살고 있는 한 명이 있었으니.
김갑룡이 올시다.
요양타운 김갑룡의 삶, 지금 시작합니다.
망만 볼까? 엠지 순자. <laughs> 아, 근데 순자 이름 별로 안 예뻐. 아야, 김갑룡 하자, 저거 그냥. 너 김갑룡 괜찮지 않아? 갑자기 삔 탔어. 눈에 확 들어와. 이거랑 이거 뭐가 나아요? <laughs> 아! 박재박 생각나, 진짜로.
오늘부터 너희들 담임을 맡게 된 마구철이라고 한다.
야, 사진 한번 찍자. 셀카. 요양타운에 이사온 첫날. 김치! 잠깐만. 인스타 올리자. 김갑룡이 올시다. 돈 벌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한다. 디엠 주세요.
오케이.
보세요. 저 차 좀 태워주세요. 택시 어떻게 불러요? 네, 서비스. 우! 전화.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안 들리시냐고요?
뭐야, 안 들려? 승차고 뭐야, 뭐야. 대답 안 해, 왜? 여보세요? 나 김갑룡이 올시다. 전화를 받았으면 대답을 해야지.
아니 지금 말하고 있어요.
네? 뭐야, 택시 왜 안, 또 이 김갑룡 열받게 하네. <laughs> 아, 승질나서 못 참겠니? 이 김갑룡이는 말이야. 성격이 욱한단 말이야. 한번 다시 전화해보자, 그러면. 서비스.
여보세요? 콜 부르셨나요?
여보세요, 잘 들리쇼?
아 지금 들리세요?
어, 알았어. 용건 끝났어. 안녕히 계쇼.
아니 아니 아 잠시만요!
돈 아까워가지고 타지는 않을 거야. 왜냐, 나 자전거가 있거든. 가자. 오토, 오토바이를 사라. 오토바이가 오천 원이라고. 따르른, 따르른, 비켜나세요. 김갑룡이 나갑니다. 따르르르르. 저기 가는 저 새끼. 그 친구 참 퍽 귀여웠는데 말이지. 여보세요? 이거 하나 주쇼. 이 엔피씨라고? 지질래? 엔피씨면 엔피씨라고 말해야지. 이 녀석 가만히 멀뚱멀뚱 쳐다보고. 우와, 나 이거 샀어! 이거 색깔 못 바꾸나? 아, 맞다. 직업 구하러 가야 되지. 이게 시청인가? 그치, 여기지. 야, 가보자.
교통법규 안 지키면은 벌금 낸다고요? 아빠노! 경찰 없으면 되는 거 아니야? 우와, 경찰이다. 오빠 딸려 뿡! 오케이. 내려봐, 밥 좀 먹고 가자. 여기서 이거 먹어.
김갑룡님,
아유, 안녕하세요.
그 도로 한복판에 지금 차 세워두고 뭐 하는 거죠? 오토바이 세워두고?
아, 네, 이거 시동이 갑자기 꺼져, 아이고, 시동이 갑자기 꺼져서요. 죄송합니다요.
잠시만요. 봐볼게요, 한번.
아! 아, 지금 갑자기 고쳐서 잘 되더라고요.
어,
고쳐서 잘 됐습니다요. 경찰 양반.
아, 여기 고쳐 잘 됐어요?
예, 방금 고쳤수다. 나.
거짓말 아니죠?
예, 미안합니다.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근데 갑룡씨,
미안합니다. 예, 예. 예, 예.
아까 제가 그냥 대놓고 서 있는데
예, 예.
그냥 폭주정 마냥 쭉 달려버리시던데.
아빠노. 이, 이, 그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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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씀이.
그러니까 갑룡측이 제가 원래 그냥 냅둘라 했거든요? 그냥 안 되겠다 이거는. 자, 속도 위반, 어?
아!
신호 위반, 거기다 차선 위반까지 해서 당신은 난폭 운전으로 지금, 그리고 여기 대놓고 차 세워둔 점 주정차 위반까지 해서 천이백 달러 내시겠습니다.
경,
아, 동의하시겠습니까?
동의 못합니다.
동의 못합니까?
아! 동의 못하, 못하, 저, 아, 그래, 아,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죄송합니다, 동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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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의합니다, 아, 동의합니다, 아, 동의합니다, 죄송합니다.
동의를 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을 현행범으로 체포하며 구금 오 분과 함께 천이백 달러의 형을 전하겠습니다. 동의, 동의합니까?
경찰 아저씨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아니, 안녕하십니까.
동의합니까? 저
예.
여기 뭐 다치신 분 계신가요?
동의합니다. 천사 언니,
음,
네.
저 여기 수갑이 차서 아파요, 썰려서. 저 좀 데려가 주세요, 천사
잠시만요.
가만히 계세요.
언니.
제가 진단 한번 해볼게요. 어, 어, 지금 부상이 없다고 뜨네요.
네, 깔끔합니다.
네, 아주 건강하시고요.
벌, 아, 벌 한번 줘야겠어. 안 되겠어, 이거. 예.
네.
경찰 아저씨 죄송해요.
예. 구금 그러면 풀어드릴 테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예, 네,
솔직히 말해서 속도 위반이 좀 어려워.
네, 그래요, 맞죠?
맞죠? 그러니까 안 들키게 잘하되 차선 위반 이런 거 조심만 하면 돼. 그러니까 벌금을 조금만 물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저한테 천이백 달러 빨렸어요.
혹시 이 천이백 달러는 우리, 우리 준영 양반한테, 아, 경찰 아저씨한테 다 들어가는 건가요?
어? <laughs> 아, 제 은행에 들어가긴 하는데 저도 이 개념을 아직 잘 몰라요.
그 주둥아리로요? 아, 그 주둥아리로 다 들어간다는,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렇군요. 맛있는 거 많이 사드세요.
네, 갑룡씨.
혹시 제가 어떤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 제목이 갑자기 생각나네요.
뭔데요?
부패 경찰. 아, 씨! 그냥 생각나서 말을 한 것인데 한번 봐주십시오.
천육백. 네, 봐드릴 테니까 얼른 볼일 보러 가세요. 볼일 보러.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많이 봐드린 거예요.
웃기고 있네. 네, 알겠습니다. 아우, 아, 똥 밟았다. 이거 뭐야, 돈 가뜩이나 없는데 이 헬멧 안 써.
또, 또, 또!
어, 야, 온다. 어떡해, 어떡해.
에이, 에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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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니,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나 어떡해, 어떡해요.
Stop!
아, 나 어떡해.
Stop, stop, stop!
내가 뭐 잘못했냐고.
갑룡씨!
왜 나한테만 난리야.
이럴 거야?
아, 나 잘못, 아, 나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나한테 난리냐고.
이럴 거야? 이럴, 이럴, 이럴 거야?
나 잘못한 게 없다고.
이럴 거야?
꺼져.
이럴 거야?
아니, 왜요, 왜요? 아, 나 좀 냅둬요.
이럴 거야?
아, 나한테 날려와서. 아, 지쳤다. 또, 또 지쳤다. 아니, 아니.
아니, 보란듯이 그냥 차선, 그냥 일 차선, 이 차선 왔다 갔다 하면서 과속에 신호위반에 뭐 하는 거예요?
아, 아, 경, <laughs> 경찰 아저씨, 제가 한마디만 할게.
인생.
제가 운전면허 딴 지가 얼마 안 돼서 여기가 맞는 차선인 줄 알았어.
그럼 운전을 하지 마!
반대차. 아유, 예, 예, 이거 있을까요?
이 흰색 선 이렇게 와리가리 하지 말라고요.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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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폭주족처럼 운전하니까 그래, 폭주족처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유, 시원시원하시네, 그래도. 부패 경찰이지만. 지가 무슨 피카츄야, 뭐야. 갑자기 나한테 총을 쏘면서 전기 충격해가지고 내가 아! 요지랄했다니깐요? 과잉 진압으로 신고해야 돼, 솔직히 말해서.
예, 빨리 와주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뭐 하세요?
저 여기서 지금 뭐 별걸 안 하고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트럭 기사 하려고요.
아, 트럭기사.
예, 예.
트럭기사 돈 좀 쏠쏠합니까?
아니, 저 지금 처음 하러 가는 거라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너딱 언니, 우리 인스타 마팔할래?
아, 좋아, 좋아, 좋아.
언니 일자 그거 좋으면 나한테도 알려주라. 디엠 좀 줘.
어떤 거, 어떤 거? 춤추는 거?
그거 춤추는 거 말고 그 트럭기사 해보고 재밌으면 나한테 알려줘.
어. 오케이, 나 일단 가, 나 가볼게.
이 언니 뭐?
나 일단 내가 그러면 디엠 줄게.
응? 어, 언니 디엠 줘. 이 언니 왜 이래?
어, 아니, 아니, 기사님.
춤이 뭐 클럽이야 뭐야 이 언니.
고객님.
님.
이거 마팔 하는 게 맞나?
예.
저, 저, 제가 지금.
춤을 미친듯이 추네. 저 언니 왜 저래? 흥이 많아. 트럭기사 해볼래. 트럭기사도 하고서 안, 함, 안 해도 되잖아. 트럭기사 한번 해볼래.
저기가 어디야? 어머, 어머.
잠깐만.
<laughs> 야, 저기 뭐야, 갑룡님.
무슨, 와, 얘는 뭐야, 목소리가? 기다려봐.
갑룡 여기 타봐요.
뭐요? 난 김갑룡이올시다.
여기 타봐요.
아, 혹시 트럭 화물차 타러 당신은 직업이 뭐요, 옥주씨?
아니, 여기 타봐요, 타봐요.
아니, 옥주씨 직업이 뭐요?
여기 타보시라고.
타는 방법을 못 탔어. 당신은 직업이 뭐요?
나 강도인데?
<laughs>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어디 털러 가슈?
나 지금 털다가 들켰어. 기다려.
야! 나까지 공범되잖아!
어, 얘도 공범이에요. 아니, 자기야.
뭐야?
요단,
어, 자기야, 누구야?
아니, 나 키를.
요단강 얘는 누구야, 누? 야, 이거 뭐야, 나 뒤졌어!
야, 쟤, 쟤 좀 모자라.
너네 뒤졌다, 잡으면.
자기야, 일단 내 거.
근데 왜 뒤졌지? 배고파서 뒤졌나? 나 뒤졌어.
괜찮으세요?
아이고, 살려주세요. 천사님인가? 갑자기 나 천사가 보여, 눈에. 천사님. 인간가 좀.
야, 천사 이 새끼 이게 악마였구나. 천사가 아니라. 썩 꺼져, 이 악마야! 아, 이거 얼마야 또. 아, 비쌀 텐데.
아유, emergency 오셨다. Emergency page 닥터빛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예, 어디에요? 여기요?
Emergency, emergency.
어디요?
여기 어디에요? 여기요?
Emergency page 닥터빛.
여기요? 네, 먼저 오백 원 한 번 있습니다.
아, 이거 얼마야 또. 아, 씨.
이제 살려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왜 고기를?
아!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살아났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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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오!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 생명의 은인을 미안합니다.
아, 괜, 아, 괜찮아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미안해요. 여보세요.
예, 예.
춘, 춘봉씨.
예, 예, 예.
당신 뭐하는 양반이요?
아니, 아니, 아니. 뭐 이거저거 합니다. 예.
야, 아, 알았어. 나 일단 가야겠다.
예, 예. 어, 뭐 어디 가요?
나 트럭 기사 혹시 어디서 할... 어, 진짜 오백 원 보내줘.
기사 타요.
어, 어, 고맙소. 갑시다.
예.
나 트럭 운전기사 할 거요.
트럭 운전기사 너무 좋다. 근데 멀어요, 여기.
아, 가, 갑시다.
아니, 자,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아, 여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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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이거 지금 혹시 나한테 또, 또 나한테 눈탱이 맞출라 하네, 이 양반.
눈탱이가 이 점 오 킬로미터니까 기본 요금 오백 원에 일 킬로미터당 이백 원이니까 칠백 원.
여보셔, 여보셔, 여보셔.
예, 예, 예.
나도 오토바이 있거든.
아, 칠백 원이면 진짜 기름값도 안 나와.
칠백 원, 오케이, 오케이. 칠백 원, 내, 내 오토바이 자리까지. 내 오토바이 자리까지 가주쇼.
예?
여보쇼. 여보쇼, 또 오토바이 사라진다고! 내 오토바이, 오토바이 빨리.
어딘데요? 어디 있는데?
내 오토바이 그 시청 앞으로 가, 빨리.
청 앞으로 가라고?
시청 앞에 내 오토바이, 어, 거기까지. 칠백 원, 칠백 원.
오케이, 확인했어. 이거, 이거요?
어, 내 거다. 잠깐. 어, 이거요, 이거요. 아우, 고마워. 야, 나 잔금도.
이거.
와, 고마워, 춘봉이 양반. <laughs> 찌끄, 찌끄. <laughs> 칠백 원 못 주지. 여기 잠깐은 지금 나 발로 찼는데. 내가 누구 주라고 칠백 원을 줘. 가자, 가자. 트럭 타러. 안녕하세요.
무슨 소리야?
일 구하러 왔습니다. 트럭부터 사야 된다고? 이렇게 큰 돈이 내가 어딨어. 창문 닦기라도 해야 되나? 대출? 대출 어디서 받, 받을 수 있는데, 대출? 아, 여기 있다, 대출! 대출 받기 사만 원? 아, 너무 많은데. 아, 일단 이만 원 하자. 이거 하고, 팔천 원짜리 하자, 팔천 원짜리. 위? 능력이 없다고?
붕대 붕대 가마 붕대.
아, 돈 날렸다. 어떡해요. 야, 이거 대출 더 받아서 더 좋은 차 사자. 나 이거 산다. 어떡해, 나 몰랐지. 이거 그리고 보석 운송사 할까?
아이템을 주기엔 너무 멀리 있다는데?
어, 됐다. 야, 가자, 가자.
하차랑은 수리가.
에이, 감룡님. 타봐요, 타봐요. 나 강도인데?
이건 누? 너네 뒤졌다. 잡으면. 시끄러, 이 나쁜 년아. 사람을 죽이고. 아!
말을 하면 들어.
이 개! 이 나쁜 년이!
말을 하면.
너 뒤졌다, 이 개. 너가 먼저 쳤다, 이 개새끼. 너 경찰 가, 경찰 가고 싶어?
말을 하면 들으라고.
이 나쁜 년! 이 나, 나쁜 년이.
말을 하면 들어.
이 나쁜 년, 너 아까 나, 나 다 갖고 아!
말을 말을 하면.
야, 이거 오백 원이라고 이 나쁜 년아 돈 없어 죽겠네. 나 빚, 빚쟁인데.
너 내가 여기 피바라기인 거 몰라?
육동님 이, 인연 좀 신고 좀 해주세요.
예?
뭐야, 이게 무슨 일이라?
아니, 나 육동님.
예예.
도망가세요.
저 사람이 저 먼저 때렸어요.
도망가세요. 도... 어머, 저 뭐야?
그, 하- 그
이해하시죠?
어머, 육동님
합의는 그 경찰
네,
여보세요? 내 사람이
오시면 그
감독님이 저 먼저
저다.
여기 그 서로 싸워서 지금 한 명이 지금 죽어가는 상황인데 아, 집게리아라고요?
때렸잖아.
거기가요? 경찰이 아니고요.
이 양반도, 이 포역던 이 양반도 보통 아니야.
아, 롯데리아. 아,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뭐지?
아니, 햄버거 먹고 싶으세요?
아니요, 그 경찰이 전화를 <laughs> 아, 안 받는데요?
햄버거 맛있겠다.
아니,
아니 뭐 이 사람이 불렀겠죠.
이것들아, 내 것도 시켜, 내 것도.
자기가 죽었는데.
아, 어머.
아, 나는 무슨 길바닥에 누워서 보내니? 뭐만 하면 길바닥에 누워서 하루 종일 길바닥에 누워있니 뒤져가지고.
괜찮아요? 저기요.
살려주세요. 말을 못해요.
괜찮으세요?
뒤져서.
여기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뭐야 이거?
괜찮겠냐? 피 터져서 쓰러져있니 괜찮겠냐고. 어? 의사 왔다 왔어.
아, 김갑룡 씨 제가 치료할게요. 여기 화물 창고거든요. 갑룡 씨 눈 뜨세요. 갑룡 씨 괜찮으세요? 어휴.
아이고, 감사합니다. 뽀로리 뽀로리 의사 선생님 감사해요.
네네. 치료 더 받으실 거면 병원 내원해 주세요.
네. 예, 고맙습니다.
네네.
야, 신고하자. 저 나, 나 죽이냐. 신고해야겠다.
어.
어딨어, 경찰.
예, 말씀하시지.
조심 조심 조심. 운전 중 운전 중.
여보세요? 예, 거기 경찰? 경찰서인가요?
여기 롯데리아입니다.
어, 경찰서라 그래서 전화했는데요?
여기 롯데리아입니다. 그만 전화하세요.
아, 롯데리아예요? 그럼 저 치즈버거 하나랑요, 감자튀김 하나랑, 여기, 여보세요?
여보세요.
고객이 말하는데 네네 대답을 하셔야죠. 여기 대팽양 왜, 롯, 쥐가 롯데리아면서!
장난 전화 하지 마세요.
왜 다 나한테, 나는 얻어 터지기만 하고, 나한테 전기총 쏘고. 왜 나한테만 다 난리야!
여보세요. 올라.
예, 여보세요. 경찰이에요.
아까 여기로 전화 걸었는데 무슨 롯데리아라고 그랬어요.
네네. 아, 그 사람 그 전화 잘못 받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 스키는 경찰이 아니었죠. 아까 뭐 어떤 올빵한 놈이 여기 롯데리아 롯데어요.
경, 경찰이긴 할 텐데 그, 그 필요한 얘기 있습니까?
아, 있습니다. 일단은요, 저 얻어 터, 얻어 터져서 방금 응급실 실려 갔다 왔어요.
예, 예. 아, 그 누가 때렸죠?
저 신고 좀 하려고. 네, 황보 옥자입니다.
황복, 아, 네, 신고하겠습니다.
황보.
일단 지금 그 경찰청장을 뽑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서 조금만 있다가 다시 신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왜 말하라 그래요?
감사합니다.
여보쇼, 여보쇼. 그럼 나보고 왜 말하라? 어머, 엄마, 엄마! 음, 나 문자. 우리 토치도 머리 한번 뒤통수 쓰다듬다가 우리 토치도 뒤통수 쓰다듬다가 안녕.
좋은 사랑 가득한 날, 맛있는 걸로 가득한 날, 행복한 미소 너에게 닿길.
나 갈게.
오늘도 함께 니니의 밤.
언니, 그러면 언니 번호 뭐야?
어.
우리 번호 교환하자.
번호? 잠깐만.
어.
AirDrop 해줘.
에어드랍?